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아름다운 시간을 갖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어제와 달리 어린이들이 함께 우리 있고 또 어린이 선생님들께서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 말씀을 먼저 잠깐 축복으로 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 사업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 어린이들은 진리를 가장 쉽게 받아들이고 받아들인 진리를 가장 오래 기억하는 시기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진리를 가르치도록 교육을 한다면 혹 그들이 나중에 교회를 떠난다 하더라도 그들은 멀리 떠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어렸을 때 만난 하나님 때문에 다시 믿음 안에 끝까지 서게 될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부모와 교사와 학생에게 보내는 권면에 보면 그리스도께서는 대중을 가르치는 교사로서 어린이들을 시야에서 놓치신 적이 결코 없다. 혼잡한 도시의 소음과 잡음으로 지치시고 하셨을 때에 어린이들을 보시고 피곤이 풀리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근데 저희는 때로 그렇지 않죠? 생기 있다가도 어린이들을 보면 자칫 갑자기 피곤이 몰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대중들을 가르치실 때 그분의 시야에서 어린이들을 놓치신 적이 없으셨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어린이들을 보는 것은 예수님에게 정말 시원한 생수를 마시는 것처럼 그분에게는 언제나 새로운 힘이 되셨다 그랬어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 다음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과 더불어 접촉하게 된 이 어린이들 중에서 장차 당신의 은혜의 왕국을 위한 순교자를 보셨다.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영적으로 분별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어린이들을 보실 때, 아, 지금 코 흘리는 이 아이, 잘 넘어지는 이 아이, 떠들고 있는 이 아이, 그 아이를 보신 것이 아니라 그 아이에게 어떻게 이 시기를 놓치지 않고 참된 하늘의 진리를 그에게 심겨주었을 때 그가 자라나서 훗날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어떤 역사를 이룰 아이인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은 언제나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어린이들을 바라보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태릉교회에 있는 우리 모든 어린이들이 바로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날 그 위대한 세천사의 기별을 증거함에 있어서 바로 이와 같은 역사가 있는 어린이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그 어린이들이 잘 믿음 안에 자라서 학생과 청년으로 그와 같은 사역을 하게 되기를 바라고, 우리 어린이 교사님들에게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시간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어린이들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특권인지를 항상 기억하시고 이런 영적인 분별력을 하나님께서 언제나 갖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이 뉴스 한번 보셨습니까? 한 사람이 지금 돈다발을 가지고 침대에 누워 자고 있는데요. 해외 토픽에 나온 겁니다. 미국 플로리다 사라소타 카운티 경찰이 가정집에 침입해서 보석을 훔치려다가 침대에 잠들어 있는 강도를 체포한 사건. 강도가 성공적으로 자기가 원했던 걸 얻기는 얻었어요. 그런데 결국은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결국에 가서는요. 왜죠? 원했던 거를 잘 침입해서 얻는 것까지는 잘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최후의 성공은 거두지 못했어요. 이유는 무엇입니까? 훔치다가 너무 아무도 없을 때, 다 잠들었을 때 와서 훔치겠다고 했다가 그만 누가 잠들었어요? 자기가 잠들어 버렸어요. 그리고 아침에 깨어서 일어나서 빨리 그때라도 정신을 차리고 도망가면 되는데 주인이 왔는지 경찰이 왔는지도 모른 채 계속해서 뭐하고 있는 거예요? 잠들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이 와서 사진을 찍은 겁니다. 경찰이 와서. 하도 기가 막혀서. 여러분, 이것이 비단 미국에만 있는 일은 아닙니다. 한국에도 2013년도 5월 8일에 똑같은 사건이 있었어요. 물건을 훔치러 간 곳에서 깜빡 잠이 든 도둑이 현장에서 붙잡힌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화살표로 돼 있지만 어떻게 잠들었다고요? 항상 내내 잠들어 있던 게 아니에요. 평상시에는 잠 깨져 있고 자기의 목표도 잡고 열심을 냈습니다. 어떻게 보면 도둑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자기 나름대로의 목표가 있고 자기 나름대로의 목표를 거두기 위해서 노력을 한 것이죠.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 사람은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왜죠? 어떻게 잠들었다고요? 깜빡 잠들었다고요. 이것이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도 그런 것처럼 이것이 단지 도둑에게서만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이건 영적인 세상, 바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서도 동일한 사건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우린 여전히 남들이 볼 때 교회를 다녀요. 남들이 볼 때 나는 여전히 찬미를 부릅니다. 남들이 부탁하면 나는 여전히 앞에 나와서 대표 기도를 해요. 우리는 주님 위해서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왜일까요? 우리도 깜빡 잠들었다가 사단은 언제나 대놓고 우리를 공격하는 영적 전쟁을 벌이는 것이 아니라 아주 작은 틈을 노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3장 11절에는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뭐 할 때가 벌써 됐다고요, 여러분? 뭐 할 때가 됐어요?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려 뽑은 기별 382쪽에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태릉교회 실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 마음으로 읽는 겁니다. 시작!
우리는 영원한
우린 지금 어디에 서 있다고요? 영원한 세계의 바로 문턱 앞에 서 있다 그랬습니다. 한 발자국만 더 옮기면 우리는 주님의 나라가 준비되어 있는 바로 그곳. 여러분, 어제 말씀드렸죠? 구속사의 역사에서 이 세상이 창조되고 선과 악의 대쟁투가 시작된 이후로 예수님께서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예언들의 역사도 거의 끝나가고 있지만 우리는 시대적 역사의 흐름과 관계없이 내가 오늘만 주어진 은혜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 내일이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지 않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때에 우리는 항상 영원한 세계의 문턱 앞에 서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시대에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질문을 드려볼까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재림의 때는 누구의 때와 같다 말씀하셨는지 기억나십니까? 예수님께서 임자의 임함, 그 예수님의 재림의 때는 누구의 때와 같다 하면서 성경 인물 중에 누구 한 명을 말씀하셨어요. 누구일까요? 노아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노아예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 때에 잠들지 않고 깨어서 예수님의 재림을 바르게 준비하면서 살려면 누구의 때를 잘 이해하고 노아의 시대의 특징을 잘 이해하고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질문 드려볼게요. 노아의 시대 때 멸망받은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는 그것을 알면 아, 내가 그 특징으로 살지 말아야 되겠다고 우리는 딱 기준을 잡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무엇일까요? 노아 시대의 특징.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더 이상 내가 이 지구를 이대로 남겨둘 수 없다고 생각하셨던 그 시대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말씀드릴게요. 부조와 선지자에 보면 그 모든 시대의 특징은 그들의 마음의 생각과 관심사가 하나님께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선물들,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내가 누리고 가질 수 있는 엄청나게 많은 이 세상에서의 선물들에게만 관심을 뒀다 그랬습니다. 선물들을 주신 분에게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 선물들을 주시는 분에게 나의 애정을 드려야 되는데, 우리의 모든 애정이 그 당시에 애정을 어디에다 둬버렸다고요? 하나님이 아니라 그분께서 주신 것들에게 초점이 맞춰졌다 그랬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그들의 애정을 빼앗아갔고 그 모든 것들이 그들의 관심사의 모든 것을 앗아갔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 마지막 영원한 세계 문턱 앞에 서 있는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오늘 여러분의 애정은 어디에 있습니까? 지난 한 주간에 우리의 애정은 어디에 있었나요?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우리 모두의 애정이 내게 주어진 이 세상에서의 여러 가지 것들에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생은 내세를 위한, 좀 말이 어렵죠? 이 세상에서의 생애는 예수님 재림하신 다음에 영원한 세상을 위한 준비 기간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도 재림 신자로서 우리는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에녹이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갔던 사실 알고 있죠? 그 사실에 대하여 복음교역자 53쪽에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300년 동안 에녹은 하늘과 조화되기 위하여 청결한 마음을 갖고자 노력하였다. 뭘 갖고자 노력했다고요? 청결한 마음을 갖고자 노력했다. 300년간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그는 날마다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기를 원하였으며 점점 그 교제가 더욱 두터워져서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신 것이다. 자, 여기 밑줄 친 거 보이시죠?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들의 특징은 날마다 날마다 하루 단위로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기를 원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무엇을 잘했다 하는 것으로 하늘나라 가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오늘을 살아도 나의 애정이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있는 것이 행복한 사람, 그런 어린이, 그런 학생, 그런 청년들, 그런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파란색 글씨 보이십니까? 그는 영원한 세계에 어디 앞에 서 있었어요? 문턱에 서 있었으며 그와 축복의 땅과의 사이는 불과 한 걸음뿐이었다. 드디어 하늘문이 열리고 지상에서 오랫동안 행해오던 하나님과의 동행은 계속되어 마침내 그는 인간들 중에서 최초로 하늘 성문을 통과하게 되었다. 여러분, 여기 마지막 붉은색 글씨 보이시죠? 하나님과 동행하여 결국 그분의 나라에 들어간 사람들은, 에녹은 이 땅에서 그분과의 동행이 계속돼서 들어간 것이지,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끊겨지고 내가 가끔 가다가 필요할 때만 예수님을 찾다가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 재림하셨는데 그분과 함께 탁 해서 운 좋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뭐가 중요한지 아시겠죠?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지 아시겠죠? 날마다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기를 원하는 사람, 그런 그리스도인이 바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렇게 에녹이 어떻게 하나님과 날마다 친해지기를 원했을까요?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때때로 내가 지금 신앙 안에 믿음 안에 잘 생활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지금 뭔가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지 여러분 생각해 볼 때 있잖아요. 여러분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기준. 어떤 기준으로 나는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다, 아니면 나는 하나님과 떨어져 있다는 것을 여러분은 무엇으로 스스로 판가름하시나요? 이것은 사실 옆에 사람들이 알 수 없고 누가 아냐면 내가 압니다. 내 자신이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정로의 계단 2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 죄가 들어온 이후에, 아담과 하와의 마음속에 죄가 들어온 이후에 나타난 첫 번째 특징이 뭐였냐면, 그는 더 이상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데 있어서 아무런 행복을 느끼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예수님이 필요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무엇으로 알 수 있는가? 예수님보다 더 좋은 게 있으면, 그분과 시간을 함께 보내는데 그것보다 더 나에게 애정을 빼앗는 것이 있으면, 여러분, 그것은 내 안에 예수님께서 계시지 않다고 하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음성, 세미한 음성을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에녹이 어떻게 하나님과 믿음 안에 생애를 했는지를 우리가 같이 오늘 잠깐 들어보면서, 또 다니엘이 어떻게 믿음 안에 승리할 수 있었는지를 우리가 잠깐 돌아보면서 믿음 안에 우리가 같이 승리를 거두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때 나도 뜨거웠지 이런 신앙 말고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그런 에녹 같은 신앙, 우리 그 신앙을 같이 얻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제의 성경절이었죠? 내가 주의 약속에 희망을 겁니다. 우리는 어제 두 가지 아주 중요한 단어를 살펴봤어요. 첫 번째는 희망이었습니다. 희망 없이 살 수 없고 희망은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희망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희망을 어디에다 걸고 살아야 된다 그랬어요? 주님의 약속의 희망을 걸고 살자 그랬습니다. 이 땅에 있었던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그들의 희망을 내 힘과 내 경험과 내 능력과 내 재정과 나의 어떤 인간 관계에 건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그들의 관심을 어디에다 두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희망을 걸었다 그랬습니다. 에녹이 이 땅에 살면서도 어떻게 하나님과 그렇게 동행할 수 있었을까요? 그는 모든 그의 희망을 이 땅에 두지 않고 하나님께 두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희망을 유지해주는 것, 어제 두 번째 아주 중요한 단어가 있다 그랬는데 기억나십니까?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결국 우리로 하여금 잠들지 않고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해주는 중요한 요소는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이기는 믿음이 있다. 다시요. 이기는 믿음이 있다.
우리가 믿음이 중요한데 그 믿음도 우리로 하여금 결국 이기게 해주는 믿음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시간이 우리가 딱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몇 가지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드린 말씀 가운데 중요하죠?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위대한 기적과 승리를 경험했던 성경 인물들은 모두가 절망적인 상황 안에서도 무엇을 버리지 않았다고요? 희망을 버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주님의 약속으로 인하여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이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믿는 구석은 영어로 You've got somebody behind you. 그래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기억해야 되겠죠? 그래서 참된 그리스도인은 누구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주님의 약속인 성경 말씀에 의지하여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믿는 구석이 있는 사람들이고, 진정한 재림 성도는 누구인가? 성경의 말씀에 따라 확실히 믿는 구석이 있어서 여러 오해와 핍박에도 진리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들이 된다. 제가 어저께 말씀과 오늘 어린이들이 왔고 또 우리 못 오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잠깐 우리 점검을 했습니다. 자, 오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내 믿음을 붙잡고 내 인생을 이끄는 내가 사랑하는 주의 약속은 무엇입니까? 자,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주의 약속 중요합니다. 희망 중요합니다. 믿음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오늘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로 하여금 살아갈 이유와 목적을 주는 주의 약속은 무엇입니까? 오늘 아침 여러분은 무슨 주의 약속으로 하루를 시작하셨습니까? 혹시 개인적 신앙의 믿음의 시련을 겪고 계신 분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기도를 드릴 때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에 희망을 걸고 기도드리고 계실 텐데, 여러분에게 있어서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여전히 믿음을 지켜주고 있는 그분의 약속은 무엇입니까? 무슨 책, 몇 장, 몇 절입니까? 만일 여러분들이 오늘이라도 실제적인 주의 약속, 내 희망을 걸 만한 주님의 약속을 가지고 계시지 못하다면 죄송하지만 오늘 믿음은, 내일 믿음은 오늘의 믿음보다 약해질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오늘 내가 나의 믿음을 지켜줄 주님의 약속을 소유하고 있다면, 그리고 그분의 약속에 희망을 걸고 오늘을 살아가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깨어있을 것이고 여러분은 내일은 오늘보다 더 큰 믿음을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한다면서도 주님의 약속 없는 기도를 드려요. 실제적인 주의 약속에 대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제가 세 가지 단어를 선물로 드리겠다고 했었는데 희망 드렸고요, 믿음 드렸고요, 이제 기적과 기도에 대한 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5장 5절에 보면 베드로가 밤이 맞도록 낚시를 했지만 하나도 한 마리도 고기를 낚지 못한 사건 아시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깊은 데로 가서 던지라 그랬습니다. 그때 베드로의 대답이 무엇이었습니까? 기록되어 있죠? 내가 밤새도록 수고하였지만은 그래서 잡은 것이 하나도 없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다는 거죠. 지금 베드로는 그의 모든 희망을 어디에다 걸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희망을 걸었어요. 자, 희망을 걸었으니까 그의 행동이 나간 겁니다. 중요합니다. 내가 믿는다고 하면서도 왜 내 생활 속에 왜 믿음의 행동이 없는지 아세요? 그분의 약속의 말씀에 내가 믿음으로 희망을 걸지 않으면 절대로 우리는 행동하는 신앙, 행동하는 믿음을 가질 수 없습니다. 야고보서 2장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무슨 믿음이라고요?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습니다. 왜 나는 나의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가? 많은 청년들이, 많은 학생들이, 많은 어린이들이 고민합니다. 목사님 말씀 들어보면요, 정말 하나님 살아계신 것 같아요. 근데요, 제 하나님은 어디 계시죠? 고민합니다. 전 질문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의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한때는 뜨거웠다고요? 그렇다면 한때는 여러분을 만나셨던 그 하나님은 오늘은 어디 계십니까? 오늘은요? 지금은요? 제가 지금 질문 드렸을 때 여러분 question mark가 떠오르시면 안 돼요. 제 하나님이요? 오늘 아침 제가 기도드릴 때 바로 그 자리에 계셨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폈을 때 그 약속 안에 하나님은 계셨습니다. 내가 그 하나님 때문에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요? 저와 함께 계십니다. 항상 우리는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이 내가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신앙이에요. 이 신앙이 여러분과 저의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은 언제 만나게 되는가? 여러분, 어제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단에 드릴 때 칼로 손으로 찌르기 위하여 들었다는 거 이야기 드렸죠? 질문 드려볼게요. 아브라함이 손을 들어 올릴 때 하나님께서 막으셨다고요? 아니면 내릴 때 막으셨다고요? 언제나 우리의 신앙엔요, 터닝 포인트가 있습니다.
내 믿음도 똑같아요. 내 믿음의 터닝 포인트가 있습니다. 믿음의 기적을 경험하는 터닝 포인트가 있어요. 기도를 해 나가다가 많은 사람들이 중간에 포기해버립니다. 터닝 포인트 지점을 넘어서야 되는데, 그러면 준비된 하나님, 내 처지를 아시고 나를 위하여 엄청나게 많은 역사를 준비해놓은 하나님이 다 준비해놓고 계신데 어디에서 물러서는지 아십니까? 터닝 포인트를 지나가지 못하고 거기서 끝나버려요. 아브라함이 만약에 들어올리다가 하나님, 자 요쯤에 막아주셔야 되는데요. 자 막아주셔야 되는데요. 그랬으면 그가 하나님 만났을까요? 못 만났을까요? 못 만났습니다. 그가 끝까지 주님의 약속에 희망을 걸고 약속을 믿고 내가 그것을 내리려고 했기 때문에 터닝 포인트를 지나는 그 시점에서 하나님은 그를 막으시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되도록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때 그는 자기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여러분, 나의 하나님을 언제 만날 수 있다고요? 바로 터닝 포인트가 중요합니다. 주님의 약속이 있어야 돼요. 그 약속을 믿으셔야 합니다. 그 약속을 믿고 행하셔야 합니다. 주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그 약속을 끝까지 믿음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면 기적이 보이는 것입니다. 이제 35분까지 설교를 마쳐야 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을 여기서 좀 줄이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다니엘이 기도를 드렸습니다. 음모를 꾸미고 있었다는 거 알았습니까? 다니엘이? 알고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끝까지 기도드렸습니다. 질문 드릴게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겠죠. 하나님, 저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지금은 제가 잠깐 기도를 접겠습니다. 기도는 꼭 여기에서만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들어가서 기도 드리다가 30일 지난 다음에 내가 다시 기도 드릴게요. 다니엘은 어떻게 생각하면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루기를 원하시기 전에 하나님은 나를 먼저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어떤 역사를 이루기 전에 하나님은 내 삶 속에서 기적을 경험하기를 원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내가 신앙의 원칙 위에 서는 것이 먼저지 내가 세상에서 타협한 다음에 나를 사용하시기를 원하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여기 이런 말이 있어요. 장애물의 크기와 주님의 크심을 비교해보라 그랬습니다. 주님의 크기가 장애물의 크기보다 훨씬 더 컸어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주님의 크심은 장애물의 크기보다 훨씬 더 큽니다. 하나님의 뜻은 다니엘이 사자굴 밖에서 기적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다니엘의 그 기적은 사자굴 안에서 사자에게서 구원받는 것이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결론을 말씀드리죠. 나의 하나님을 만나는 그곳은 사자굴 안이 돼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사자굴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는 분이 아니요, 사자에게서 구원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살아가는 동안에 청년들, 학생들, 어린이들 개인의 신앙의 사자굴 사건이 언젠간 다가오고 있고 이미 그 사건에 직면해 있는 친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기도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믿고 터닝 포인트까지 가시기 바랍니다. 사자굴에서 벗어나려고 하지 마시고 사자에게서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린 때때로 나의 인생에서 왜 기적을 경험하지 못하고 왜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는가? 우리가 먼저 사자굴 바깥에서 기적을 경험하기를 바라요. 하나님, 이쯤에서는 기적을 베풀어 주셔야 되는데요. 이쯤에서는 기적을 베풀어 주셔야 되는데요. 왜 아직도 안 풀리고 있죠? 그러다가 마지막에 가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가 포기해버려요. 하나님, 안 되겠습니다. 나 이제 타협해야 되겠어요. 바로 그 순간에 나를 위해 준비됐던 하나님의 역사와 나를 위해 준비했던 하나님의 기적도 멈춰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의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결코 살아있는 신앙, 에녹처럼 날마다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는 신앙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기적, 그것은 여러분이 사자굴 바깥에서 포기하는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사자에게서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끝까지 기도하면서 사자굴 안까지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때 바로 그곳에서 내 인생을 위해 준비되어 있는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와 축복과 기적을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 기억하시고 다니엘과 같이 승리하는 우리 태릉교회 어린이 학생 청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